예쁘게 말해요. 오, 뭐? 빠르미가 꼴등을 했다고? 달리기 대회 소식을 들은 공룡 친구들이 깜짝 놀랐어요. 빠르미가 꼴등을 하다니 믿을 수 없었지요. 친구들이. 빠름이에게 달려갔어요. 빠름이를 위로해 주고 싶었거든요. 하지만 빠름이는 너무 창피했어요. 어제까지만 해도 세상에서 가장 빠른 공룡이라고 우쭐거렸거든요. 빠름이야 괜찮아. 공룡 친구들이 못 자. 빠름이는. 부끄러운 마음을 숨기고 싶었어요. 아, 몰라! 아, 짜증나! 빠르미는 화내며 신경질을 부렸지요. 어? <웃음> <웃음> 다음 날, 빠르미가 친구들과 놀려고 놀이터에 갔어요. 아, 뿔뿔아, 뭐해? 바르미가 묻자 뿔뿔리는 입을 실룩거리며 말했어요. 아, 몰라. 바르미는 음, 음, 음. 고개를 푹 숙인 채 보송이에게 갔어요. 보송아, 나랑 놀자. 보송이는 눈을 흘기며 신경질을 부렸지요. 아이, 어, 아, 이 짜증나! 빠르미는 어깨까지 축처진채 대바리에게 갔어요. 그런데 대바리가 다짜고짜 화를 냈어요. 어? 어? 빠르미는 너무 놀라서 울고 말았어요. 친구들이 빠르미 곁으로 모였지요. 빠르미야, 울지 마. 우리는 내가 한 말을 따라한 거야. 빠름이는 그제야 친구들이 왜 그랬는지 깨달았어요 얘들아 미안해 어제 내가 너무 거칠게 말했지 부끄러운 마음에 나도 모르게 그만 음... 빠름이가 사과했어요. <laughs> 그러자, 보드리가 다정하게 물었어요. 그럼 이제는 미운 말 안쓸 거지? 바르미는 눈물을 재빨리 훔치며 대답했어요. 응, 응안 써! 절대로! 빠르미는 잘못을 정말 빨리 뉘우치는구나! 이 정도면 빠르미라고 불릴만해! 뿔뿌리가 웃으며 말하자 공룡 친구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<laughs> 최고! 최고! 최 <최고! 웃음>